네, 이제 슬라이드 4번 표 슬라이드 해보겠습니다. 자, 제목 입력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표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표 삽입 클릭합니다. 일단 이번 표는요, 행과 열이 다 3개죠. 열도 3, 행도 3. 자, 표는 만들자마자 일단 기본적으로 머리글 행과 주문 행에 체크를 없애줍니다. 그리고 문제지에 있는 표 스타일, 테마 스타일 1 강조 6 줍니다. 여기 있죠? 표 스타일. 테마 스타일의 강조 6이 이거 같은데요. 네, 맞죠? 클릭. 자, 그 다음에 표는 이제 약간 옆에 늘려주고 밑에도 늘려주고요. 위에는 좀 줄여주고 왼쪽도 좀 줄여줍니다. 글을 쓰면요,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는 커서가 왼쪽 상단에 있습니다. 중앙으로 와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 블록을 잡고 레이아웃에 가서 정렬의 맞춤을 가운데, 세로 가운데, 가로 가운데 줍니다. 이렇게. 자, 입력 한번 해보면요, 0% 이렇게 되겠죠? 자, 하지만 표에도 글꼴은 돋움의 18포인트를 주셔야 합니다. 홈에 가서 전체 선택하고 돋움에 18포인트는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표는 이제 입력만 하면 되고요. 근데 입력하다 보면은 이제 여기가 조금 네 줄이니까 알아서 자동적으로 네 줄 입력하면은 칸은 넓어질 겁니다. 네, 자, 이제 상단 도형 해보겠습니다. 자, 중개수수료 뒤에 있는 도형부터 볼게요. 배지 같은데요. 예, 기본 도형의 배지 갖다가 그려줍니다. 너비는 칸의 너비와 일치하게 해주고요. 아, 이게 지금 제가 입력은 다 안 해서 그런데 조금 약간 좁아야겠네요. 나중에 열의 너비를 조금 줄여줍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도형은 눈물방울 같습니다. 기본 도형의 눈물방울 갖다가 그려줍니다. 이렇게. 네. 색깔은 좀 다르게 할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드래그해서 이것도 돋움 18포인트죠. 그래서 돋움에 18포인트인데 글자 색깔이 검정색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4번부터 도형을 많이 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글자 색깔이 흰색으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아예 그냥 글자 색깔을 검정으로 준 것을 이때 4번 슬라이드 할 때부터는 오른쪽 버튼 눌러서 기본 도형으로 설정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도형을 그렸을 때 글자 색깔은 전부 검정색으로 나올 겁니다. 네.
자, 그러면은 드래그하고 복사할게요. 컨트롤 시프트 하나, 또 컨트롤 시프트 하나 이렇게 복사해줍니다. 옆에까지 꽉 채워주고요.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옆에까지 꽉 채워줍니다. 자, 입력합니다. 중개 수수료. 자, 왼쪽에 있는 도형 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도형은요, 저희가 여기 있죠? 순서도의 수동 입력이라고 하는 도형입니다. 갖다가 그려볼게요. 이렇게. 여기까지. 네. 자, 이 도형은 지금 세부 조건 보면요, 그라데이션 효과 주라라고 했습니다. 선형 아래쪽으로 도형 채우기 가면요, 그라데이션이 있습니다. 선형 아래쪽 줍니다. 클릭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글꼴은요, 도드미 18포인트인데 아까 기본 도형 설정을 했기 때문에 도드미 18포인트 되어 있습니다. 따로 줄 필요 없습니다. 복사만 합니다. 컨트롤 시프트 키 눌러서 한번, 예, 또 한번 주시고, 글은 이제 입력하면 되겠죠. 배달의 민족. 네, 제가 입력은 다 안 했지만, 예, 그 설정 주는 것만 알려드리고요. 입력은 이제 시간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